아저씨 야구해요! 박사장입니다.
노현태입니다.
박종훈입니다.
김우영입니다.
여러분, 오늘 박종훈 선수를 보시고 이제 뭐 할 거냐면요, 대표 우리 프로야구 언더 투수, 연예인 야구의 대표 언더 투수, 그다음에 아저씨 야구예요 대표 사이드 투수인데, 오늘 게임을 위해서 조금 내렸어요.
네, 오늘은 언더로
예, 어저께 연습 많이 했습니다. 예, 저도 연습하고 몇 번 했는데 저는 좀 포기하고요. <laughs> 네.
너무 하세요.
아무튼 안 돼요.
같이 하세요.
너무 힘들어요. 저는.
잘 던지시던데. 합시다.
합시다, 합시다, 합시다.
합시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언더스로우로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실 게 뭐냐면 제구가 정말 되나? 이게 궁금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인코스랑 아웃코스랑 중간 세 군데다가 위에다가 캔을 세워놓을 겁니다. 세워놓고 언더스로우로 그걸 맞출 건데요. 세 번 던졌는데 다 맞췄어요. 15개 중에 세 번 던져봤어요. 1등이겠죠. 그렇게 해서 1등부터 꼴찌까지 정할 겁니다. 꼴등
꼴등은 그냥 이따 끝나고 밥 사기로. <laughs>
밥 사는 걸로 하고요. 몸풀 때 있죠? 첫 번째 공 던지기 전에 에어를 한번 크게 <laughs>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꼴등을 한다면
꼴등을 하면 와.
<laughs> 예, 이게 아저씨하고요 손 마크거든요.
이렇게 하고 시작하는 거야? 이렇게 하고
예, 이렇게 한번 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카메라 제대로 잡히게.
야, 좋네.
네.
3등이나 3등 4등 하면
좋네.
네.
3등이나 3등 4등 하면
좋네.
네.
3등이나 3등 4등 하면. 오!
아, 3등, 4등까지 생각을 못 해봤는데 아주 역시 자신감이, 예, 대단하신데.
자신감이 넘치는데.
오케이, 3등 아니면 4등 하면 박종훈 선수 첫 번째 내년 시즌 첫 번째 경기 때 이걸 해주기로 했습니다.
우리 파이팅 합시다.
잘 좀 합시다.
기준을 정해야 되겠죠.
어느 정도 각도 기준을요?
이건 언더가 아니다라고 박종훈 선수가 그러니까 정하는 걸로.
한 이, 아니.
이렇게만 해도 그렇지.
저랑 똑같아져요.
이렇게 할 거예요 오늘.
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네네.
이 정도는 던져야지.
네, 이렇게 던지십니다 오늘.
알겠어요. 그럼 제가 방구석에서 박종훈 선수 유튜브 영상 보면서 열심히 연습했던 거 오늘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가죠.
자, 그럼 함께 보시죠.
보시죠.
아야!
자, 그러면 제가 제일 먼저 도전해보겠습니다. 제가 언더 쩔이기 때문에. 와, 씨, 되게 머네. 씨, 저거 어떻게 맞추지? 자, 첫 번째 공. 와! 어, 너무 좋는데?
에이.
두 번째. 두 번째 만에, 두 번째 만에. 세 번째. 자, 네 번째. 다섯 번째 공이죠? 여섯 번째.
내 밑으로 던졌습니다!
라스트.
하나.
아, 하나 성공입니다. 하나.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몇 번째 하십니까? 가위바위보. 뭐.
아야!
오케이.
갑니다.
아이고! 오!
빵!
아이고!
뒤로 쳐서 맞았어요.
뭐야? 6!
빵! 노리지 않으면 맞을 수도 있어요.
13!
빵! 와, 마지막 투! 마지막 투!
아야!
아, 노현태 코치님 갑니다. 우와! 볼이에요, 볼.
안 맞았어?
네, 볼이에요.
1! 빵!
<laughs> 와! 그래도 다들 뭐 비스무리하게 갑니다, 지금. 와! 자, 노현태 코치님이 한 개도 못 맞췄고요. 드디어 이제 박정훈 선수가 져야 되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1빵 크게 외쳐주세요. 박정훈 선수 첫 번째.
응원해야지.
파이팅!
빵빵빵빵빵빵빵.
빵빵 빠라빵빵빵. 1빵 2빵 3빵. 아, 4빵. 빵 5빵 9빵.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빵. 1등 아니지, 공동 1등이니까 맞춰야 돼. 마지막이에요. 네, 여러분, 1등은 김무영과 박사장! 그리고 두 분이 연계로 공동 꼴찌!
나는 프로 선수랑 똑같이 빵!
하나로 맞춘 게 어디예요?
예.
자, 그럼 우리는 일단요, 박종훈 선수 첫 번째 경기에서 핸드 사인 해주는 거, 네, 잘 보이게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A, Y, I 합니다. 네, 잘 보이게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혹시 이거 하면서 이때의 기억이 떠올라서 경기에 영향을 주진 않겠죠? <laughs> 오케이.
이것 때문에 열받아서 더 잘하겠어.
<laughs> 내년은 선발부터 끝나는 순간까지 다 이기실 겁니다. 자, 오늘 게임 이렇게 재밌게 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박종훈 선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것 같은데.
여기 왜 왔을까?
<laughs> 영상 나가면 약간 영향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네, 내년에 잘 던지시겠죠 뭐.
아, 그래도 폼은 진짜 멋있더라고요.
<laughs> 아, 기가 막히죠.
아까 봤는데 뒤에서 저는 그거에 감탄하면서 보고 있었습니다.
아, 기가 막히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시즌 박종훈 선수 응원합니다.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좀 남겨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